2025년 8월 29일 서대문구 동제동 수도암.
원장님은 이제 천국이 있거나 극락이
네, 촬영
수도암에 도착해보니 최 원장님과 서대문구청장님, 청소년 육성회 관계자들,
패스로 그냥 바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신도들께서 모여 정답게 사진 촬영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서대문구 구청장님께서 오셔서 최 원장님께 감사와 격려 인사를 하고 계십니다.
여기 잘 알고 있어요.
우리 최혜숙 원장님,
최혜숙 원장님 사랑합니다. 감사의 덕담도 빠질 수 없겠죠.
회장님 빨리 오세요.
최혜숙 원장님!
홍제 1등에 150개면 홍제 1등은 이제 20개 줘요. 아니에요. 많잖아.
우리 원장님, 손님들이 많이 오셔서 기분이 좋으신 듯합니다.
박경희 의장님 10개, 김양희 의장님 5개.
오늘 10개짜리는 하나도 없는데.
어제 약속을 했는데.
뭐 힘들지.
하시오.
파출소에서 오셨어요.
왔습니다. 오늘 소장님이 휴가라서 제가 팀장인데요. 대신 왔습니다.
제복 입은 경찰분들도 오셨네요.
얼마나 거야?
커요.
남편네 가게에서 산 거야.
우리 팀장님은
사인만 하나 하십시오.
이상해?
아, 예.
이상해?
아, 예.
아래도 좀 구경하고 가야 돼.
예.
요거만 갖다 내시면은.
예. 아, 예. 원장님!
최혜숙 원장님 사랑합니다. 경찰관분들도 한마음으로 외칩니다. 김양희 서대문구의회 의장님께 최혜숙 원장님에 대하여 여쭤보았습니다.
서대문구의회 의장 김양희입니다. 이 성스러운 날 우리 김영호 국회의원님께서 참석을 못하신 점에 대해서는 매우 아쉽게 생각을 드리고요. 일단은 뭐 이재명 대통령님과 하여튼 점심 약속이 있어서 오늘 참석 못했다는 것을 주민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 참 아침에는 약간 비가 왔습니다만 이게 바로 견우직녀의 약간의 만남의 기쁨의 눈물인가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최혜숙 원장님을 비롯해서 청소년 육성회 회원님들과 이 좋은 날을 맞이해서 또 이 여러분들 앞에 많은 분들 앞에 이렇게 기쁨을 준다는 것은 우리 최혜숙 원장님에 대한 아마 생애에서 최고 기쁨의 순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앞으로도 건강 잘 지키시고 많은 분들께 이때 희생적인 인생을 좀 살아주셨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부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 잘 지키셔서 앞으로도 많은 봉사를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탁드린다고 하시는 김 의장님. 밖에는 구청으로 가져갈 쌀을 수령하기 위해 차량이 도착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쌀 300포, 김치 30통, 수박 30통, 계란 30판을 나눈다고 합니다. 여기는 육성의 총무님과 회원 한 분이 쌀 수령을 돕기 위해 애쓰고 계시네요.
죄송합니다.
아, 나는 몇십 년 동안 해온 건데, 이번에는 8월 비가 앞당겨서 했어요.
다시 안으로 올라오니 최 원장님께서는 지역 언론사와 인터뷰를 하고 계셨습니다.
요새는 너무 힘들어서 사람들이 우울하고 다니니까 이 나름이라도 하면 다 웃고 그러잖아요.
와, 최 원장님 말씀 잘하시네요.
그래서 여기 우리 신도분들이 후원해주고 또 정치인들도 후원해주고 여러분들이 다 한 거지. 나는 심부름만 하는 사람, 심부름꾼이야.
네, 저는 사실 오늘 처음 와봤는데 되게 놀란 게 이렇게 수십 년간 이렇게 해오신 나눔이나 이런 것들이 혹시 그 서대문 구민 여러분께 좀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아, 국민 여러분들이 다 웃고, 우울하지 말고, 이제 내년부터 좋은 날이니까 올해는 어쩔 수 없이 비도 많이 오고 더웁고 하니까 그냥 잘 된다. 내년에는 잘 된다라는 생각으로 좀 웃고 밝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려운 일이 없도록.
맞춰서 왔는데 우리가 너무 빨리 행사를 하다 보니까 늦은 것처럼 됐어.
아니요, 아니야.
사실 늦진 않았는데, 예.
괜찮아요.
원장님, 저희가 저 시의회는 또 회기 중이어가지고 예, 본회의 하다가 그냥 예, 부랴부랴 부랴부랴 왔습니다.
그렇지. 시에서 나오신 분이야?
또 김용원님 꼭 우리 이승 의원님을 데리고 이거를 참석하게끔 해왔단 말이에요.
아, 그 김영호 의원님은 내가 직접 했어.
근데 시간이 지금 엇갈려가지고 이제 늦게 왔는데, 예.
그랬더니 의장님을 대신에.
지금 김영호 의원님이 오늘 대통령님하고 지금 예,
김영호 의원님은 옛날부터 잘 아니까 전화하면 받아주지.
맞아요.
원장님 오늘도 아낌없이 이렇게 나눠주는 행사를 가지셨는데 어떤 이렇게 하셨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떤 마음으로 해? 여러분들이 어려운 분들 또 어렵지 않는 분들도 준다 그러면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깔깔 웃고 살아야지 왜 이렇게 우울하게 살면 안 돼. 그래서 난 그런 마음으로 즐겁게 밝게 살아라 하는 마음으로 드린 거예요.
밝은 마음을 갖고 즐겁게 살자고 하시는 우리 최혜숙 원장님.
예. 그리고 뭐 봉사를 한 번 했어요. 말이 여러 말이 나오겠지. 뭐 노다지 않은데 뭐.
원장님, 그리고 오늘 보니까 평상시는 이렇게 행사라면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왔거든요.
응.
많이들 오셨는데 오늘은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보이지 않으셨어요.
오늘은 150개를 구청에다 다 인수해줬어요.
네. 아하.
그러니까 거기에 그 저기 뭐야 동장들이 14개 동장들이 안 오셨지. 그러니까 그렇고 또 요새 더우니까 오라가라면 안 되니까 나중에 자기네들 가져가더라도.
내가 죽을 때까지 봉사는 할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네.
그렇죠. 그렇죠. 죽을 때도 주고 죽어야 돼. 누구 주고 누구 주고 정부 주고 다 죽어요. 죽어야지. 그 누가 가져가. 돈은 없지만
얼핏 뵈니까 몸이 좀 불편하신 것 같아요.
아예 다리는 아프죠.
네.
근데 걷지는 잘 못하니까 잘 못 내려가서 사람들이 없어. 내가 없으니까.
원장님 돌아가실 때까지 이렇게 나눠주시는 일, 봉사를 계속하시려면 건강하셔야 됩니다.
아직도 20년 살았대.
앞으로도 20년 동안 건강하게 사시겠다고 웃음을 보이시는 최
걱정하지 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원장님.
앞으로도 건강하셔서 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애쓰셨어요.
서대문의 큰엄마 최혜숙 원장님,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원장님, 사랑합니다.